때 3개월 10분씩 민요 배운 거밖에 없대요. 야, 배 띄어라 한번 해봐. 수연아, 배 띄어라. 어? 어, 저. 너 잘하면 구청장님이 용돈 줄 수 있어.
준비하시고.
야, 5만 원 나올래다가 말았잖아. 또 누가 저기 5만 원만 용돈 한번 줘봐요. 누가 좀 이렇게 수연이.
괜찮습니다.
야, 여기 어려운 거보다 그냥 들을게.
괜찮습니다. 너무 서운해.
5만 원 주랬더니 괜찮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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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연아, 하여튼 더 노래 많이 잘해서 내년에 또 오길 바래. 구청장님에게 문원일 구청장님 내년에도 불러주세요.
내년에도 불러주세요.
야야, 문원일 구청 이름 좀 시작.
<laughs> 내년에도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래. 가 이제.
감사합니다.
배뛰어라 한 번 더 시작.
왜 그래요?
시작.
배
잘했어. 이제 가 이제 빨리 이제.
감사합니다.
고마워.
엄마를.